<laughs> 그러고 있는 널 일러 사자성어로 뭐라고 그러는 줄 알아? 자승자박이라는 거야.
이 무슨 해괴한 짓이오!
이모님, 날 길러주신 어머님.
이 생의 업을 이끌고 밀어 한 세상 이어나가는 것이요.
나라.
누가 누가 새벽길 떠나가는 외로운
이 끝을 잡고 나를 따라오세요.
난 마가다국의 왕자란다. 세상을 비출 빛을 찾아가는 중이란다.
지워버려.
스승님, 아무런 생각 없이 무심코 걷고 있으면 뭐가 뭔지 분별할 수 없어 두렵습니다.
넌 지금 어디에 있느냐? 너는 그곳에 있는가?
네, 잘은 모르지만.
야, 야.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람 마음 주고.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생각. 희망을 갖게 해준 건 고통입니까? 그렇다면 나의 신념은 고통이 만들어준 건가?
배고픈 수행자에게 그 죽을 나누어 줄 수 있는지요?
하얀 눈 위에 구두 발자국 바둑이와 같이 간 구두 발자국.
야곱은 유다를 낳고 유다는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라함을 낳고.
물은 나무를 태우고 나무는 쇠를 먹고 쇠는 흙에 숨어 흙은 해를 쫓아
엄마!
달로 기울었다.
사랑은 눈물을 낳고 눈물은 씨앗을 낳고 씨앗은 잎을 낳고 잎은 꽃을 피우고 꽃은 열매를 낳고 열매는 똥을 낳았다.
아니.
보라, 보라.
소리 없이 내리고 있다. 방방눈 펄펄 내리고 있다. 내려서 산문이 앉아있다.